오늘은 나눔의 기적 달리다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엄청난 기적의 사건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열두, 십이 세 소녀 외에도 그 전에 열두 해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들이 고쳐지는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고쳐졌죠? 열두 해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어떻게 고쳐졌죠? 옷가에 손을 만져, 만져, 옷가에 손을 댔더니 그 여인이 낫게 되는 역사들이 있었죠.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런 역사들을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손, 옷만 딱 만졌는데 막 성령 충만해지고 막 병이 나는 역사들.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기적은요, 잊을 수 없는, 앞으로도 이, 잊을 수 없는 자기의 믿음의 큰 어떤 기반과 초석이 되었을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도, 옷자락만 만졌는데도 하나님께서 낫게 하셨다. 이 믿음이 앞으로 그의 믿음들을 계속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성장시킬 수 있는 하나의 귀한 계기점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기적들을, 여러분들이 좀 그런 기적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일하시는 기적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냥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이 예배를 드리면서 뭐 시키신, 시키니까 해야 되는 어떤 뭐 그런 너무 갇혀지고 짜여진 그런 삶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좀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렇게 누리며 살고 계시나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눈치가 많이 들었어요. 목회의 어떤 영성으로서 여러분들을 아는 게 아니라 대충 눈치만 봐도 대충 알겠어요. 우리 청년부의 지금 신앙 수준이나 어떤 신앙 어떤 레벨, 레벨을 만약 십 정도의 레벨까지로 따진다면 지금 우리 청년들의 지금 레벨은 한 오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느껴지기에. 그렇게 보여요. 어떤 걸로 대충 판가름하냐면 집중도, 예배에 대한 집중도. 지금은 백 퍼센트예요. 지금은 <laughs> 내가 뭐 레벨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막 집중해서 이렇게 듣는데 그 전에 저번 주나 그 전전 주나 여러분들의 어떤 집중도나 예배에 대한 태도가 분명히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을 결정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더 큰 역사들을 경험해야 돼요. 이 기적의 현장 가운데에서 그 기적의 일들을 믿음으로써 반응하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 정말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서 얼마나 가까이 계신지 몰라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과 너무 가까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면 바로 찾을 수 있는 분이 그분이에요. 그분은 숨어 계시지 않거든요. 그분은 여러분 안에 계시거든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내주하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면 바로 찾아요. 너무 쉬워요. 근데 노력하지 않죠. 우리가 노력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또 하나, 노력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까먹고 살아요. 주님을 찾아, 찾고 주님과 동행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예배 시간 끝나고 기도가 끝남과 동시에 저기를 나가면서 그 모든 것도 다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을 책망하는 게 아니라 제 삶이 그랬었거든요. 저, 제도, 저도 청년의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갑자기 목회자가 됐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도 청년부 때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 진짜 맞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딱 나가자마자 농구할까? 농구할래? 내 친구들 막 농구에 라면 끓여 먹고. 그 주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하나도 안 나와요. 뭔지도 몰라. 그게 내 삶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책망하고 싶지 않아요. 책망할 처지도 안 돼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걸 포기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았지만 여러분만이라도 이 청년의 때에 정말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내가 그때 누군가가 나를 그렇게 알려주고 나를 그렇게 이끌어줬다면 정말 더 큰 믿음과 더 큰 신앙과 더 큰 열정을 가지고 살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물론 늘 지나야만 알 수 있는 일들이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라도 그 기적을 늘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엊그저께, 아, 저번 주였죠. 저번 주 이렇게 어떤 집사님께서 우리 목회자들에게 아, 뭔가 선물을 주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선물을 다 주시고 돌아가시는데 차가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우룩, 우룩, 뭔지 알죠? 이건 안 켜져요. 이 정도면. 우르르르르르 이 정도면 켜질 수 있어요. 차가. 간혹가다 그런 차는 켜져요. 근데 우르륵 이건 안 켜져요. 시동이 걸릴 수가 없어요. 미안하더라고요. 괜히 목회자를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또 선물을 주고 가시려고 하는데 시동이 안 걸려. 괜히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시동이 걸리게 해주십시오. 두루룩 시동이 걸리게 해주십시오. 두루룩 하나님, 시동이 걸리게 해주십시오. 목회자를 섬기는 좋은 마음으로 왔는데 하나님, 좋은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가셨어요. 네, 정말 별거 아닌 일이죠. 어쩌면 기도해도 되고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죠. 그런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기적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고 누리고자 하는 열망을 가질 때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찾아온 걸 기적으로 부르지도 못해요. 그걸 기적으로 여길 수도 없어요. 저는 여러분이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과 같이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오는 열두 세 소녀, 죽음에서 일어난 그 열두 세 소녀와 같이 정말 많은 기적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기적을 누릴 수 있었는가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회당장의 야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기 위해서 가십니다. 그리고 가시는 중에 이 소녀가 죽었어요. 이 소녀가 죽고 말았어요. 그래서 회당장의 집에 있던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데리러 갔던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이제 예수님을 괴롭게 하지 맙시다. 이제 끝났습니다. 이미 소녀가 죽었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절망의 상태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제 가지 않으셔도 돼요. 죽었으니까. 웬만하면 죽었으면 이제 포기하거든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으시고 삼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삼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자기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회당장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상상하기 싫었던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만약 우리 딸이 그랬다 그러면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두려움뿐만 아니라 이거는 두려움을 넘어서 아마 미쳐버릴 것 같은 어떤 그 혼란과 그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회당장에게, 가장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런데 회당장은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 제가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았고요. 아니 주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지도 않았습니다. 긍정적인 말도 하지 않고 부정적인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않고 그냥 따릅니다. 만약 그에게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다면 그 회당장, 회당장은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됐습니다. 괜히 예수님의 명예까지도 먹칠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오시지 마시죠. 만약 예수님이 죽은 자를 향해서 기도했는데 안 들어주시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셔서 살아나지 않으면 예수님의 명성까지도 먹칠이 됩니다. 그러면 주님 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쩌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 있었을 텐데 그런 얘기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회당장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회당장의 모습에서 귀한 믿음의 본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한 때에 여러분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이라 생각돼요. 여러분, 믿음이 생기지 않고 내가 믿을 수 없는 상태면 조용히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지켜보면서 그냥 따라가십시오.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필요도 없고 그것에 대해서 믿어지지 않는데 긍정적인 이야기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중립적인 자리에서 그렇게 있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알게 하실 거예요. 그때는 분명히 깨닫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예언하고 한번 생각해보고 염려해보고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회당장처럼 그 상황이면 중립적인 상태에서 하나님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그냥 믿음으로 따라가십시오. 전적으로 믿으면서 회당장은 이 예수님을 따라 딸을 향해 갔습니다. 도착했더니 생각보다 더 심각한 거예요. 정말 죽었다고 이야기는 들었지만, 소문을 들었지만 직접 아이가 죽은 현장에 가니까 어떻게 했어요? 믿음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곡소리가 나고 이미 그 안에 희망은 없습니다. 정말 절망만 가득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상태에서 회당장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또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우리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구 절 시작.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왜 떠들며 우느냐? 왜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으로 니들이 몰아가느냐? 아니다. 이 아이는 잔다 라고 얘기하세요. 잔다라는 건 소망이 있죠. 왜 소망이 있죠? 깨니까. 이 아이가 죽은 것보다는 자고 있는, 자고 있다는 사실이 어쩌면 더 큰 소망의 상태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소망을 선포하셨는데 그들 주변에 있던 무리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비웃다가 예수께서 그들을 따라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비웃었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슬퍼하느냐? 이 아이, 이 소년은 자고 있다 라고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비웃기 시작해요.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깜짝 놀라게 하죠. 어떻게 예수님을 비웃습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비웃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정말 너무 썰렁한 개그를 하거나 그럴 때 여러분들 저 비웃잖아요. 저 그런 수모와 아픔 많이 겪었습니다. 정말 우리 권사님들 앞에서 그런 유머하면 빵빵 터지는데 청년들한테 하면 막 얻어터질 것 같은 그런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럴 때 정말 많이 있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그런 비웃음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너무 지극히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예수님을 비웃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비웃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잔다고 했을 때 아이가 자는 것이라면 깰 수도 있다는 어떤 희망을 가졌어야 되는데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그 상황만 집중하고 있는 이 무리들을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기적의 현장에서 어떻게 하시죠? 무리들을 다 내보냅니다. 어쩌면 이 무리들에게 있어서 이 소녀가 죽음에서 깨어나는 이 현장을 보는 것은 그의 믿음에 있어서 엄청난 변화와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중에 누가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명이 죽었다고 칩시다. 이 컵씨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 컵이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음을 주셔서 살아날 수 있다는 마음을 주셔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다 비웃어. 다 비웃어서 다 나가. 우리 전사님 세 분 만나고 다 나가세요. 두 분이군요. 전사님 두 분 만나고 다 나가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 우리끼리 딱 했는데 살아났어요. 컵이 살아났어요. 할렐루야. 이것을 경험했다면 얼마나 놀라운 믿음이 생기겠어요. 사람이 살아난 것 이상의 기적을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으세요? 더 큰 기적을 볼 수 있을까요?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더 큰 믿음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봐요. 죽었다 살아난 사람을 본 그 믿음은 아마 그의 인생의 평생의 능력을 발휘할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저 후배 얘기들 많이 했죠. 후배 여자아이가 암에 걸려가지고 어? 그 아이 한 일곱 번 여덟 번 한 것 같은데 처음 들은 것 같네? <laughs> 뭐지? 감사해요. 또 써먹을 수 있어서. <laughs> 제 후배 김한나라는 자매, 자매가 있었는데 암에 걸려서 수술을 하러 미국에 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 암이 뭉쳤다고 그래서 어 그럼 제거 이만큼만 도려내서 제거하면 된다고 그랬었는데 원래는 다리를 한 다리를 절단해야 된다고 그랬었는데 이쪽으로 뭉쳐서 그 뭉친 것만 떼내면 된다고 했었는데 우리가 더 기도해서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왔어요. 저에게 있어서 그 기도를 통해서 암이 다 낫는 이 역사는요, 저에게 있어서 엄청난 믿음을 줬어요. 기도? 이 기도를 하면 모든 것이 다 된다라는 믿음이 생겼었어요. 감기? 기도하는 척만 하면 나아야 돼요.
아무도 기도하면 나았는데 어떻게 감기 따위가 한 시간을 중보기도할 필요가 있겠어요? 이건 그냥 기도하는 척만 해도 나아야 돼요. 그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정말 이 기적의 현장에서 그 죽은 여인을 살렸던 이 엄청난 믿음이 자랄 수 있는 터닝 포인트의 현장에서 그들이 그것들을 누리지 못했던 이유는 비웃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비웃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기적의 현장에는 아이의 부모와 또 예수님과 함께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들어가서 소년이, 소녀가 일으켜지는, 소녀가 일어나는 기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소녀의 손을 잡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달리다쿰, 달리다쿰, 소녀여 일어나라. 이 엄청난 기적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손을 붙잡고 일어나는 그 죽음에서 회복되는 그 놀라운 믿음의 현장을 그들은 놓쳤다는 거예요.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무리들은 놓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몇 가지를 나누고자 해요. 지금 우리는요, 나눔의 기적, 기적의 나눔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프로젝트죠. 그리고 한 소녀를 돕기 위해 함께 하고 있습니다. 회당장, 회당장의 딸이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회당장의 딸은 그냥 살아난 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애씀이 있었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을 초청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갔던 그 심부름꾼, 그리고 회당장이 있었을 것이고요. 또 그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서 처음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면 고칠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던 최초의 예수님을 지원했던 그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서, 데려 모시고 오시기 위해서 중간중간 음식을 대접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한 다양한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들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기의 역할들을 감, 역할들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 기적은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아무 역할도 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바로 군중입니다. 무리들이에요. 뒷짐지고 바라보다가 아이가 죽은 이후에 희망이 없다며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기나 하는 그런 무리들이 우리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무리가 되는 순간 우리는 아무런 기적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 속해 있어야만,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의 역할들을 감당해야만 기적을 누릴 수 있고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번 행사를 진행하면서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가 진정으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막연하게 그 아이를 돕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를 위한 중보와 이 아이를 위한 간절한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들을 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아이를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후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진 작은 것이라고 아까 이야기했는데 저는 큰 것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과 그 어떠한 것에서 정말 힘을 다해서 우리가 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원함으로 힘을 다하여 섬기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나무 청년교회가 이 기적의 현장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뒤에 비치되어 있는 옷이나 또 어떤 뭐 뭐죠? 파이, 뭐 이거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만들었어요. 뒤에 보면 있으십니다. 뭐 기껏해야 삼천 원, 조금 비싸야 만 얼마 이렇게 지나가 올라가는 건데 여러분들 정말 이것들에 좀 동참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강매 느낌이죠. <laughs> 분명히 방금 전까지 막 은혜 받고 기적의 현장 막 사람을 살리고 막, 근데 지금 파이 얘기하니까 결국 이거 파시려고 파이 썩으면 안 되니까. 아니에요. 작은 것에서 작은 역할들을 감당하면 기적을 경험하는 거예요. 누가 여기서 천만 원을 대서 그 아이의 수술비를 대고 생활비를 지원하는 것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안 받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내보세요. 제가 받나 안 받나. 안 받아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도울 거면 따로 도우세요. 그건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 모두가 십시일반해서 그 아이를 도울 수 있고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남자들 힘이 있고 군대 전역해서 시간 남고 노가다 뛰세요. 하루 노가다 뛰어서 그 돈을 이 아이를 돕기 위해서 바쳐보세요. 이 아이를 그렇게 후원해보세요. 너무 귀하잖아요. 예전에 우리 새벽 찬양단이라는 찬양들을 제가 했었을 때 그 찬양단 악기를 우리가 구입하는데 스피커가 이십만 원이었었어요. 그 당시에 이십만 원이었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살 돈이 없어서 야, 노가다 뛰자. 그래서 우리 찬양팀이 전부 노가다 뛰었어요. 남자들 다 노가다 뛰어가지고 막 일하고 막 삼만 오천 원씩 받아서 결국 그걸 샀어요. 이건 스피커가 아니에요. 이건 내 피와 땀과 열정이지 이걸 감히 누가 스피커라고.
달라요. 다릅니다. 물론 스피커예요. 스피커가 아니라고 하면 이상하죠. 이상해지죠. 그러나 내 눈에는 스피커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이를 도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이 기부하듯이 원하지 않아요. 바라지도 않습니다. 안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이라면 안 받겠습니다. 따로 하세요. 따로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정말 십시일반에서 모은 그게 의미 있는 거예요. 선교를 할 때 가장 감동이 되는 헌금이 어떤 헌금인지 아세요? 정말 할머니 권사님들이 이 속주머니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만 원 빼내는 그 돈을 받을 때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얼마나 소중한 것을 내놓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받을 때 눈물이 절로 나요. 그 헌금을 받았는데 대충 선교하고 와요? 그럴 수 없죠. 자기가 먹을 아주 작은 것도 애끼면서 박스 주, 주워가면서 그렇게 모은 돈인데 그 돈을 가지고 후원하고 헌신했는데 우리가 대충 여행하다 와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런 돈이 모여지면 능력이 된다고요. 그런 돈이 모여지면 삶이 변화된다고요. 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만 원 안에 얼마나 가치가 들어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그 가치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단순하게 파이를 사먹는 게 아닙니다. 그 아이의 생명을 구원하고 있는 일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정말 별것 아니라고 생각되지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정말 내가 버는 돈이 없다고 그렇다면 예, 그렇게라도 하십시오. 예, 만약에 돈이 정말 없어서 못 하신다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도 힘든데 그걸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힘든데 이걸 뭘 도와줘요? 힘들면 하지 마세요. 대신 기도해 주세요. 세일을 위해서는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이 아이가 척추가 다쳐서 태권도 또 배우고 삼 단까지인가 이렇게 땄던 아이인데 이 층에선가 떨어져서 척추를 다쳤어요. 운동하는 사람이 척추를 다치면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 아이의 꿈이 뼈가 부서진 게 아니라 꿈이 부서지고 있어요. 뼈는 다시 자라면 되고 다시 만들면 되지만 꿈이 부서져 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뼈는 의사들이 고치면 되지만 꿈은 아무도 고칠 수 없어요. 여러분의 꿈이 좌절됐을 때 그 아픔 기억하시잖아요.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그 꿈이 좌절했을, 좌절되었을 때 얼마나 힘드셨어요. 미칠 것 같았잖아요.
지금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은. 그러나 지금 이 친구의 상황은 그런 게 아니에요. 외부적으로 누군가 돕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나누는 그 작은 나눔이 기적을 일궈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기적의 나눔, 이 나눔의 기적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더욱더 은혜 받고 또한 한 영혼을 살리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누군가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할 일이에요. 오늘 뭐 파이도 만들고 새벽 세 시까지 만들었대요. 우리 그 나눔 이 엠지 팀이 새벽 세 시까지 만들고 파이를 팔았어요. 자신의 피와 땀과 열정인 거예요. 아마 자기들이 파이 못 사 먹을 거예요. 자기 살을 먹는 것 같아서 아마 못 사 먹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일에 동참해 주시고 함께 하시면 좋고요. 열 명이서 파이 열 개를 만드는 것과 백 명이서 파이 백 개를 만드는 것, 그럼 똑같군요. 제가 오늘 점심을 못 먹어서 그래요. 저도 꼭 파이를 사 먹을 겁니다. <laughs> 열 명이서 열 개의 파이를 만드는 것과 백 명이서 열 개의 파이를 만드는 건 시간적으로 또한 그 마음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셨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다양한 방법으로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뭐 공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로도 이 아이에게 동참할 수, 재능기부로도 동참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헌금을 통해서 나눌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뭐 생필품이라든지, 예, 좋습니다. 라면, 쌀, 예, 좋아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우리에게 후원해 주시면 우리가 또한 그것들을 여러분의 마음들을 우리가 전달하겠습니다. 얼마든지 그 무엇이든 괜찮아요. 하지만 이 아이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수술비 팔백만 원입니다. 수술은 다 했는데 이제 다 했고 회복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그 수술을 하고 있는 그 과정 중에 우리가 이 아이들과 접촉을 했었고 또 이 아이가 수술을 잘 마쳤고 그래도 감사하게 회복이 빠르대요. 이 아이가 그래도 태권도를 했었고 근육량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지 그래도 어쩌면 하반 이 척추 때문에 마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하반신 마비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했었었는데 그래도 회복 속도가 빠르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일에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칠 회 엠지가 그냥 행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도 하겠습니다. 저도 힘에 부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힘에 부치도록 함께 동참할 테니까 저도 어려워요. 저도 빚진 자입니다. 삼성카드가 저를 계속 압박해요. 돌려받기로 신한카드를 하고 있는데 신한카드도 같이 저를 압박하고 있어요.
그러나 삼성 신한카드가 나를 압박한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다시 현금을 내가 빼내서 돕는 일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힘들면 되잖아요. 하지만 그들이 계속 힘들어 왔으니까 이제 우리가 그들을 도울 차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 마음을 다해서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